안녕하세요. 이번 딥 다이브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는 당신이 보내주신 주식 투자 스타일 분석 보고서, 네, 이 흥미로운 자료를 같이 좀 보려고 합니다. 뭐랄까 투자 스타일이 참 많잖아요. 복잡해 보이기도 하고. 근데 이 보고서를 통해서 그 핵심만 딱 빠르게 파악하고 과연 어떤 방식이 당신에게, 내 당신에게 가장 잘 맞을지 그걸 생각해 보는 게 이번 목표입니다. 그냥 요약만 하는 게 아니고요. 각 스타일의 진짜 매력, 또 숨겨진 함정까지 한번 파헤쳐 보죠.
네, 좋습니다. 본격적으로 스타일에 들어가기 전에요. 큰 그림을 먼저 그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보고서에서도 나오지만 모든 투자는 기본적으로 두 갈래입니다. 시장보다 더 잘해보겠다. 이게 액티브 운용. 아니면 그냥 시장 흐름 따라가겠다. 이게 패시브 운용. 그렇죠. 이건 뭐 단순히 기술의 문제가 아니에요. 시장을 예측할 수 있느냐 없느냐, 여기에 대한 당신의 어떤 근본적인 믿음, 그거랑 관련이 깊죠. 그리고 어떤 길을 가던 가장 중요한 건 역시 자신의 투자 성향이에요. 내가 얼마나 버틸 수 있나, 얼마나 길게 볼 건가, 이걸 아는 거예요. 이게 없으면 아무리 전략이 좋아도 소용없습니다.
맞아요. 그게 제일 중요하죠. 그럼 첫 번째 스타일부터 한번 볼까요? 보고서 제일 앞에 나오는 거. 가치 투자. 싸게 사서 비싸게 판다. 어찌 보면 진짜 투자의 기본 같은데요. 워렌 버핏 얘기 꼭 나오잖아요. 돈을 잃지 말라. 이 원칙이 딱 가치 투자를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근데 보고서 보니까 가치 함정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생각보다 흔하대요. 싸다고 덥석 샀는데, 이게 몇 년이 지나도 제자리 걸음인 경우. 자료 보니까 평균적으로 가치주가 회복하는데 예상보다 훨씬 더 오래 걸릴 수도 있다고요.
말고 이게 왜 오를 건지, 그 촉매제가 있나, 이걸 봐야죠. 자, 가치 투자가 좀 느긋하게 기다리는 거라면 그 정반대편에는 성장 투자가 있습니다. 이건 미래의 폭발적인 성장, 여기에 거는 거죠. 보고서 보면 특히 혁신 기술 기업들 자주 언급돼요.
아, 네네. 성공하면 수익 크죠. 근데 기대에 못 미치면, 와, 그 실망감만큼 주가도 확 빠질 수 있다. 그런 데이터가 있더라고요. 높은 PER이 뭐 항상 좋은 건 아니라는 거죠.
아, 듣고 보니 흥미롭네요. 그러니까 가치주는 현재의 저평가, 성장주는 미래의 기대, 여기에 초점을 맞추는 거군요. 근데 보고서에서 테마주 투자, 이거는 좀 조심하라고 하던데요. 성장 투자랑은 다른 건가요?
네, 좋은 질문이에요. 성장 투자는 그래도 기업 자체의 어떤 지속 가능한 성장을 보거든요. 근데 테마주는 뭐랄까, 특정 유행이나 이슈에 그냥 확 쏠리는 경향이 좀 강하죠.
보고서에서도 지적하는데 테마주는 실체 없이 기대감만으로 확 올랐다가 순식간에 꺼지는 경우가 너무 많다고요. 성장주랑 비슷해 보여도 위험성은 뭐 훨씬 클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죠.
결국 이 두 스타일, 가치냐 성장이냐만 봐도 당신의 선택이 중요해져요. 아까 그 회복 기간 데이터 보시고 아, 나는 기다릴 수 있겠다 싶으신지 아니면 변동성 좀 있어도 미래의 홈런을 노리겠다 이쪽이신지.
아, 저한테 직접 물어보시니 확 와닿네요. 자, 그럼 다음은 뭔가요? 이름부터가 좀 속도감이 느껴지는데 모멘텀 투자.
네, 맞아요. 이건 딱 달리는 말을 올라타는 전략입니다. 최근에 제일 잘 나가는 주식들 있잖아요. 거기에 투자해서 그 추세를 쭉 이어가려는 거죠. 단기적인 접근이에요. 보고서 보면 짧은 기간에 수익은 확 낼 수도 있는데 모멘텀 크래쉬라고 하죠.
아, 크래쉬.
네. 추세가 갑자기 확 꺾일 때 이때 손실이 엄청 클 수 있다는 걸 여러 사례로 보여주면서 경고하고 있어요. 그리고 또 사고팔고 자주 하니까 거래 비용도 무시 못하고요. 이건 정말 순발력이랑 빠른 판단이 중요해요.
이야, 확실히 변동성이 크겠네요. 그럼 좀 안정적인 걸 원하는 분들, 그런 분들을 위한 스타일도 있겠죠? 배당 투자가 그런 건가요?
네, 맞습니다. 배당 투자는 꾸준히 들어오는 현금 흐름, 그러니까 배당금을 중요하게 보는 스타일이죠. 뭐 월세 받는 건물주 같은 느낌.
아하.
보고서에서도 뭐 노후 대비나 안정적인 수입원 이런 거 원하는 분들한테 적합할 수 있다고 하고요. 다만 이제 배당만 보고 투자했다가 기업 실적이 나빠져서 배당이 줄거나 없어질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런 위험, 그리고 주가 자체는 막 크게 오르지 않을 수도 있다는 점. 이것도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보고서에서 재밌는 조언이 단순히 지금 배당 수익률 높은 거 말고요. 꾸준히 배당금을 늘려온 회사, 배당 성장주, 여기에 주목하라고 하더라고요.
아, 배당 성장주 그것도 중요하겠네요. 자, 이제 많은 분들이 하시는 인덱스 투자 이것도 얘기해야죠. 시장 전체를 따라간다. 보고서에서는 장점으로 낮은 비용이랑 자동 분산 투자 이걸 꼽던데요.
네, 그렇죠. 소위 패시브 투자의 대표 주자죠. 뭐 종목 고르는 수고 안 하고 시장 평균 수익률 따라갈 수 있으니까 이게 큰 매력이죠. 근데 보고서는 이게 무조건 안전하다 이런 생각은 좀 경계해야 한다고 강조해요.
아, 그래요.
네.
시장 전체가 하락하면 당연히 인덱스 펀드도 손실을 피할 수 없잖아요.
그렇죠.
특히 뭐 장기간 시장이 안 좋을 때는 오히려 액티브 펀드보다 성과가 나쁠 수도 있다 이런 데이터도 있더라고요. 시장을 이기려고 하진 않지만 시장의 위험은 그대로 다 가져가는 거죠.
그렇군요. 안전하다기보다는 그냥 개별 종목 고르는 위험을 피하는 거다 이렇게 봐야겠네요. 보고서 후반부에는 조금 더 기술적인 접근법들도 나오던데요. 기술적 분석하고 퀀텀 투자.
네, 기술적 분석은 아시다시피 과거 주가 차트, 그 패턴 보고 미래를 예측하려는 시도죠. 보고서에서도 여러 패턴들 소개는 해요. 그런데 과거가 미래를 보장하진 않는다. 이 근본적인 한계는 명확히 지적하고요.
반면에 quant 투자, 이거는 이제 방대한 데이터랑 알고리즘으로 투자 결정을 내리는 방식이죠.
네.
감정 빼고 시스템에 의존한다. 이게 장점인데 보고서는 모델 자체가 시장 변화를 놓치는 모델 리스크, 아니면 뭐 예상 못한 사건 터졌을 때 취약할 수 있다. 이런 점을 지적합니다. 근데 흥미로운 건 quant 투자의 성공 여부가요. 모델이 얼마나 정교하냐 이것만큼이나 중요하게 보는 게 정해진 규칙을 끝까지 지키는 멘탈 관리라고 하더라고요.
아, 결국 또 사람의 심리가 중요해지네요. <laughs> 마지막으로 보고서에서 언급된 새로운 트렌드들도 있었죠. ESG, AI 활용, 그리고 quant mental 이 용어도 있던데요. 그래서 내리는, 그러니까 quant랑 사람의 분석을 합친 거죠. 하이브리드 방식이라고 설명돼요.
각 방식의 장점만 좀 취해보려는 시도라고 할 수 있겠네요.
와, 정말 스타일이 다양하네요. 자, 정리해보면 보고서가 결국 하고 싶은 말은 이거군요. 만능 열쇠 같은 완벽한 투자 스타일은 없다. 중요한 건 역시 당신의 투자 목표, 그리고 투자 기간, 또 무엇보다 내가 스트레스 안 받고 감당할 수 있는 위험 수준, 이걸 정확히 아는 것. 내가 안정적인 걸 원하는지 아니면 좀 공격적인 투자를 하고 싶은지 뭐 이런 거겠죠.
정확합니다. 보고서에 나온 여러 데이터들을 쭉 봐도요. 결국 투자의 성공은 시장을 읽는 능력만큼이나 어쩌면 그 이상으로 자기 자신을 아는 데서 온다. 이 결론에 이르게 돼요. 자신의 성격이나 상황이랑 안 맞는 스타일은요. 시장이 조금만 흔들려도 불안해서 그냥 포기하기 쉽거든요.
어,
그렇게 원칙 없이 막 투자를 바꾸는 거, 이게 장기적으로 보면 가장 나쁜 결과를 낳는다고 보고서는 경고합니다. 어떤 스타일을 고르든 그걸 일관성 있게 지켜나가는 뚝심, 이게 중요합니다.
네. 오늘 저희의 딥 다이브가 당신이 이 복잡한 투자 스타일의 숲에서 길을 찾는 데 작은 나침반이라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보고서에서 경고하는 여러 함정들 있잖아요. 가치 함정, 성장주의 고평가 거품, 또 모멘텀의 급작스러운 붕괴 같은 것들. 이런 걸 피하기 위해서 당신은 시장 상황을 분석하는 것 외에 투자자로서의 자기 자신, 나의 강점과 약점, 그리고 나의 심리적인 함정까지 이걸 얼마나 깊이 파고들 준비가 되어 있으신가요? 어쩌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 자체가 가장 중요한 투자 스타일일지도 모르겠습니다.